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퀵실버 히어로 팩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앞면 그리고 뒷면 열어보겠습니다. 카드 브레이크 그리고 설명서. 설명서부터 보겠습니다. 퀵실버 히어로 팩, 새로운 키워드 Team Up 옛날부터 있었고요. Insight 있었고 Piercing 있었고, 퀵실버는 protection 초록색 카드들로 만들어진 deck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터. 그러면 카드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히어로 카드, 그리고 퀵실버 전용 카드 15개, 15장, 그리고 protection 초록색 카드, 그리고 회색 neutral 카드, Obligation 의무 카드, 네메시스 카드 5장, 그리고 일반 deck building용 카드. 그럼 카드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먼저 히어로 퀵실버. 일반일 때는 피에트로 맥시머프, Recovery 3, HP는 9고요. Hand size는 6. Civilian, 의 특수능력은 Superpower Siblings. 액션, 손에서 카드 2장을 버리면은 새로 카드 2장을 뽑을 수 있습니다. 만약 완다 맥시모프가 플레이에 있으면은 카드 3장을 뽑습니다. 그리고 변신하면 퀵실버 1 thwart 1 attack 1 defense, hand size는 5, 어벤져고 특수능력은 Super Speed. Response, 퀵실버의 basic power, 이 thwart나 attack이나 defense를 한번 사용하면은 바로 준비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Phase에 한 번씩, 그러니까 히어로 phase에 한 번 할 수 있고 적 villain phase에 방어를 한 후에 다시 ready할 수 있습니다. Phase에 한 번씩 사용하면은 다시 한번 되돌아오기. 퀵실버. 그럼 다음 퀵실버 전용 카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Scarlet Witch, 완다 맥시모프, 동료고요. 코스트는 3, 1 thwart 1 attack, 3 HP, 어벤져고 Interrupt.
스칼렛 위치의 basic 파워를 사용했을 때 Encounter deck, villain encounter deck에서 가장 위에 카드를 버려줍니다. 거기에 있는 boost 아이콘마다 하나마다 이 스칼렛 위치가 이 사용한 파워에 플러스 1을 받습니다. 그 아이콘 하나당. 다음 Always Be Running 이벤트고 cost는 1, Hero Action, Ready Quicksilver, 퀵실버를 준비 상태로 만들어주기. 그게 4장 있습니다. 다음 Double Time 이벤트 cost는 2, 히어로일 때 사용 가능하고 이 아래에 적혀 있는 걸 두 개를 고릅니다. 똑같은 걸 두 번 고를 수도 있고요. 하나는 적 하나에게 2의 데미지, 또 하나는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2개 빼기. 그걸 두 번, 두 개 고를 수 있습니다. 똑같은 걸 두 번 고르거나. 그게 두 장. 다음 Maximum Velocity 이벤트 cost는 2, phase당 한 번밖에 사용 못하고요. Hero Action, Thwart 플러스 2, Attack 플러스 2, Defense 플러스 2를 받습니다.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그게 두 장. Speed Cyclone 이벤트고 cost는 X. 그러니까 제가 내고 싶은 만큼 resource를 내서 낼 수 있고요. 그 X만큼 적을 stun합니다. 그게 한 장. 다음 Servo Industries support 카드고 cost는 1, Location, Alter Ego Action 일반인일 때만 사용 가능한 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옆으로 눕혀서 사용하면은 퀵실버 카드, 그러니까 요 퀵실버 카드 두 장을 버림패에서 자기 deck으로 넣어서 섞어줍니다. 이게 한 장. 다음 Accelerated Reflex 업그레이드고 cost는 2, 퀵실버가 defense 1을 얻습니다. 플러스 1. Friction Resistance 업그레이드고 cost는 3, Hero Response. 퀵실버가 준비 상태가 될 때 이 카드도 같이 준비 상태로 만들어줍니다. 그 카드를 사용하려면 옆으로 눕히고 눕혔을 때 빨간색 주먹 resource 아이콘을 만들어냅니다. Resource 만드는 카드고요. 얘가 Hyper Perception 업그레이드 cost는 2, 퀵실버가 Thwart 1을 받습니다. 저지 파워 1.
다음 Reinforced Sinew. 업그레이드 cost는 2, 퀵실버가 공격력 1을 얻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이 basic 파워 능력 높이고 계속 준비 상태가 되면서 싸우는 그런 캐릭터인가 봅니다. 꽤나 테마에 잘 맞춘 것 같아요. 다음 protection 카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Multiple Man, Jamie Madrox, ally고 동료고 cost는 4, 1 thwart, 1 attack, 2 HP. X Factor. Multiple Man이 플레이에 들어올 때 제 deck이나 제 손에서 다른 Multiple Man 카드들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deck을 shuffle 해주고요. 그 말은 Multiple Man이 여러 장 들어있네요. 3장. 그래서 한 장을 꺼내면은 제 deck이나 손에서 다시 다른 애들 다 꺼내줄 수 있는 거죠. 근데 동료는 3명까지밖에 못 꺼내니까 꽉 채울 수 있는 거네요. 만약 다른 동료가 있었다면은 채울 때까지만 꺼낼 수 있고. 다음 Warlock. 동료고 cost는 3, 1 thwart, 1 attack, HP는 3. 액션. 파란색 resource를 사용하면은 이 Warlock에서 2의 데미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 한 장. Never Back Down. 이벤트 cost는 1. Hero Interrupt. 제가 공격을 방어할 때 그 방어력 플러스 2를 얻습니다. 그 공격에 대해. 그리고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은 그 공격에서 데미지를 받지 않으면은 공격한 적을 stun을 겁니다. 그게 3장. 다음 Side Step. 이벤트 cost는 1. Hero Interrupt. 제가 아무 양의 데미지를 받을 때, 제가 데미지를 받을 때 그 데미지의 3까지 cancel할 수 있습니다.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사용할 때 노란색 resource를 사용했으면은 적에게 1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게 3장. 이건 옛날에 있었던 거죠. Armored Vest. 업그레이드 cost는 1. 각 플레이어가 하나씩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요. 그리고 그 히어로는 defense 1을 얻습니다. 이게 2장. Nerves of Steel. 업그레이드고 cost는 2. 플레이어마다 하나씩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요. Resource. 이걸 옆으로 눕혀서 사용하면은 노란색 resource를 만듭니다. Defense 이벤트 카드용 카드를 사용할 때 쓸 수 있는 노란색 resource를 만들어냅니다. 그게 3장.
다음 neutral 카드를 보겠습니다. Order and Chaos 이벤트 카드 코스트는 1, Team Up. 퀵실버와 스칼렛 위치가 플레이에 나와 있어야지 이 카드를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대개 카드 한 장, 이 카드는 대개 한 장밖에 갖고 있을 수 없고요. Hero Interrupt, Encounter 카드 중 Treachery 카드가 나왔을 때 거기 나와 있는 공개했을 때 발동하는 효과들을 전부 무시하고 저희 빌런에게 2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게 한 장, 그리고 두 개짜리 resource 카드 언제나 들어있죠. 다음 Adrenaline Rush 업그레이드 카드고 코스트는 1, Hero Action. 이 카드를 버리면은 먼저 이걸 플레이해서 제 진영에 플레이하고 업그레이드니까, 그리고 상황에 맞춰서 이 카드를 버리면은 그 phase가 끝날 때까지, 이 단계가 끝날 때까지 제 히어로가 공격력 1을 추가로 얻습니다. 그게 3장. 다음 Civic Duty 업그레이드 카드고 코스트는 1, Hero Action. 이 카드를 버리면은 이거랑 비슷하게 플레이 해놨다가 나중에 상황에 맞춰 때에 맞춰 이 카드를 버리면은 Thwart를 얻습니다. 그 phase가 끝날 때까지. 그게 또 3장. 네, 이렇게 해서 퀵실버 deck이고요. 다음 의무 카드 Need for Speed. 일반인으로 변신시킬 수 있고 그 후에 일반인을 옆으로 눕히면은 이 카드를 아예 카드에서 빼고 또는 제 히어로나 일반인 상태일 때 옆으로 눕히면은 눕힙니다. 그리고 다음 턴이 끝날 때까지 그 준비 상태로 못 만들어줍니다. 이거면은 비슷한데 아래 걸 할 이유가 있나요? 아무튼 그게 의무 카드. 다음 네메시스 Avalanche minion이고 1 scheme 2 attack 4 HP Incite 2. 그러니까 얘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공격했을 때 main scheme에 위협 토큰 2개를 올립니다. Incite. 그리고 또 공격했을 때 2의 indirect damage를 얻거나 그 옆으로 눕히거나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같이 들어오는 scheme 카드는 Extortion of Seismic Proportion, Insight 1. 이게 들어올 때 main scheme에 threat 그 위협 토큰이 하나 올라가고요. 그 말은 그 네메시스 카드가 플레이에 들어올 때 이렇게 두 개가 들어오기 때문에 main scheme에 위협 토큰이 세 개 갖고 올라가네요. 아무튼 그리고 이 카드를 처리할 때까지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을 뺄 수가 없습니다. 이 아이콘. 그리고 플레이어마다 두 개의 위협 토큰이 이 위에 올라가고요. 다음 Vibration Resistance. 아발란체에게 장착시키고 만약 그럴 수 없으면은 빌런에게 장착시킵니다. 그 받는 데미지를 1 줄입니다. 그리고 이 카드를 없애기 위해서는 히어로를 히어로 상태에서 옆으로 눕혀야 하고요. 이게 한 장. 다음 Earthquake. 그 다음은 Insight 1 main scheme에 위협 토큰 하나 올려주고 또 제 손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고 그리고 그 히어로를 제 카드를 옆으로 눕혀서 사용합니다. 이게 두 장. 다음 마지막으로 이 deck building용 카드를 보겠습니다. Deck construction용. 빨간색 Aggression 카드는 Brute Force 업그레이드고 코스트는 1, 공격력 1을 추가로 얻습니다. 그리고 piercing을 얻습니다. 일반 공격에. Piercing은 그 tough status 카드 무시. 그리고 한번 공격을 하면은 basic attack으로 공격을 하면은 카드를 버려줍니다. 일회용 카드네요. 다음 Sense of Justice. 이거는 노란색 Thwart용 카드. 업그레이드고 코스트는 2. 아무 플레이어에게나 플레이할 수 있는데 플레이어마다 하나씩밖에 못 갖고 있고요. Resource 카드네요. 이거를 옆으로 눕히면서 사용하면은 Thwart 이벤트용 카드를 낼 때 파란색 resource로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 United We Stand. 이거는 리더십 카드, 파란색 이벤트, 코스트는 0. 제 히어로나 일반인일 때 어벤져 trait를 갖고 있어야지 이 카드가 사용 가능해집니다. Hero action.
제가 갖고 있는 캐릭터들마다 데미지 1을 회복할 수 있는데 회복할 수 있는 그 캐릭터들의 수는 3이 max고 X인데 그 제 villain의 stage number만큼의 캐릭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아, 설명 어렵네요. 지금 싸우고 있는 villain의 레벨만큼의 수의 캐릭터의 1의 데미지를 회복합니다. 3장, 그리고 일반 neutral 카드로 Beat Them Up 이벤트고 cost는 2, hero action villain에게 1의 잠깐만요. villain과 저와 싸우고 있는 minion, 모든 minion에게 1의 데미지씩 줍니다. 그게 3장. 네, 이렇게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퀵실버 히어로 팩 unboxing과 카드 설명이었습니다.